여러분들한테 이제 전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남을 위하고 내가 사랑하는 사람, 그리고 내 친구, 뭐 지인, 선생님, 뭐 아는 사람 이렇게 그냥 친절하고 친절을 베풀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 뭐 배려를 해주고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뿌듯함을 느끼고 보람을 느끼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이제 돌아봤을 때는 되게 힘든 거야. 나는 왜 이렇지? 뭐가 부족하지? 나는 왜 이런 사람이지? 나는 왜 이렇게 못난 사람이지? 이런 뭔가 부족함, 자기 스스로한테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고, 그러니까 자기애가 그다지 없는 사람 중에서 그렇게 남들을 배려하는데 뭔가 에너지를 많이 쏟는 사람이라면은 이 얘기를 꼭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거 되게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본인이 남을 위하고 남을 위해 살고 남한테 배려해주고 뭔가를 뭐 심부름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부탁을 들어준다던가 이런 거에서 보람을 느끼는 거는, 그러니까 자기 자신에 대한 어떤 사랑이나 자기 자신을 아끼는 마음이 성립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런 데서 보람을 느끼는 사람들은 거기서 자기의 존재감을 자꾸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래 근본적으로는 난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뭐 착하다고 하기는 좀 그렇긴 한데 나는 원래 그렇게 막 남들한테 희생하고 막 그런 만한 에너지가 그렇게 많은 사람이 아닌 거야. 근데 내 존재감을 찾기 위해서 자꾸 다른 사람한테 그걸 찾는 거예요. 나는 그런 사람들한테 하루에 한 가지 이상은 꼭 자신을 위한 어떤 행동, 자신을 위한 어떤 루틴을 만들어 보라고 하고 싶어. 그게 운동이 됐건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어떤 취미생활이 됐건 그런 것들을 하루에 한 가지씩 꼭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그때 그거를 하는 마음이 내가 막 뭐 진짜 쾌락을 위해서 한다라기보다는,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니까 쾌락을 위해서 어떤 기쁨을 느끼기 위해서 한다라기보다는 거기서 뿌듯함을 느꼈으면 좋겠어. 나를 위하고 내가 내 스스로를 위하고 내가 스스로를 챙기는 데 있어서, 와, 나 오늘 예를 들어서 오늘 내가 샐러드를 먹었어. 원래 채소를 되게 싫어하는 사람인데 샐러드를 먹었다? 그러면 그 샐러드 채소를 먹음으로 인해서 나는 나를 위해, 내가 채소를 정말 싫어하지만 나를 위해서 채소를 먹으면서 내 건강을 챙긴 거잖아. 그런 어떤 뿌듯함, 그런 보람들을 느끼는 하루하루를 만들어 가라고 말하고 싶어요. 남들한테 배려하고 남들을 위하고 그런 시간을 할애하기보다는 이게 본인 스스로를 사랑하라는 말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 어떤 뭐 책에서든 뭐 어른들이든 너 스스로를 사랑해야 돼. 너 스스로를 아껴야 돼. 이 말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자기 스스로를 진정으로 아끼지 않고 자기 스스로를 챙길 줄 모르는 사람이 남한테 하는 어떤 배려나 뭐 착한 그런 남들이 이게 사회적으로 봤을 때 착한 행동, 남들이 착하다라고 말하는 거, 그거는 사실 진정한 어떤 선행이 아니에요. 진짜 선함은 강함에서 나온다라고 하거든요. 그게 어떤 뜻인지 본인이 스스로 하나하나 이제 쌓아가면서 느껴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진짜 내 스스로를 사랑하고 내 스스로에 대해서 자신이 생겼을 때 나오는 그 에너지로 더 많은 선한 일을 할 수가 있거든요. 더 많은 사람을 위해서 더 큰 일들을 할 수가 있어. 지금 이 조그만한 일들을 하면서 내가 보람을 느끼고 하루하루를 연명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인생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면서 남들의 어떤 힘듦도 끌어줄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꼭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날도 따뜻해지고 그랬으니까 밖에 나가서 예쁜 꽃도 보고 뭐.